신규 모드 눌러보자. 이탈리아 브레인 옷 6탄, 엄청 큰 친구가 끝판왕 친구가 있네. 그리고 인도네시아 브레인 옷 캐릭터들, 지금 대부분이 인도네시아 브레인 옷 캐릭터거든요. 근데 맨 마지막에 있는 친구가 이탈리아 브레인 옷 끝판왕 캐릭터, 자 생선 다리끼리 합체 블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i 르르르르 n g 르르르 i 시크레테라 비시크레테라 시크레테라 비스크레테라 얘는 약간 이 캐릭터가 떠오르는데요. 여러분들 아시면 댓글 달면 좋을 것 같고요. 추억이네. 자, 합체. 안토니오. 안토니오. 뭔가 나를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뭐야 이거? 까라마라람 나람마라람 마도둥둥둥 인도네시아 브레이노 버전 합체. 카를로! 카를로! 카를로야 이름이? 오린지 거위인지 오리끼리 합체? 도카야! 도카야! 주사위인가요? 합체. 시클레테라 비시클레테라. 시클레테라 비시클레테라. 억양이 있죠? 안 돼. 안 돼. 카를로! 아 이름이 좀 위험한데. 카를로! 두카야 두카야 인도네시아 브레인 로케이터들 브르르브르 갱스텔 구시니 브르르브르 <laughs> 갱스텔 구시니 얘가 브르르브르르 파타빕 트랄랄레로 트랄라 둘중 하나랑 친구라고 합니다 어? 초밥 고양이까지 자 지금 살짝 망한 느낌이 없잖아 있는데 괜찮아 <laughs> 안토니오 <안토뉴요. 웃음> 안토니오 지금 잘하면 돼 여기 인도네시아 브레노 캐릭터들은 왜다 세로로 길쭉하죠? 합체. 브르 브갱스터 고스이니. 시클레테라 비시클레테라. 시클레테라 비시클레테라. 머리 위에? 머리 위에 합체 합체. 안토니오. 안토니오. 자, 밀수 있지 않을까? 아 근데 미는 건 좋지 않아. 여기 일단 합체를 해 줘야 돼. 마티아. 마티아스. 마디아스. 마데우, 에 동생인가요? 초밥 고양이 합체. 케리토이보 <목소리> 아, 일단은 여따 버리고요. 얘는 머리 위에 그리고 합체, 합체. 시클레라비 <목소리> <자, 여기다 버려. 목소리> 언젠가 콤보 터집니다, 저거. 자, 머리 위에 안돼안 돼, 돼. 넘어가면 안 돼. 카를로 이렇게. 자, 구시니? 구시니? 카를로 이렇게 자, 카를로 합체. 니로 카를로 브르르르 갱스터 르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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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스 합체. 두카야. 안토니오. 안토니오. 이러면은 이제 상황 파악면서 해야 된다. 스테리토이불본 i t 브르브르 갱스터 구시니. 비클레테라 비스클레테라. 아 여기. 여기. 두카야. 여기. 여기. 라쿤etti b a m b 라쿤etti b a 라쿤과 대나무 합체. 라쿤네티반바보네티시클레테라비 시�clete. 시� c l e 하고 있이지 모르겠네. 제발 합체. 이렇게 될 거야. 나이스브르 c l e t e 시 시�clete. 시�clete, 시� c l e 시 였다가. 였다가. 합체. 합체 레 o n i o a n 테 o n i o Antonio! a n t o a n t o t o n i o a n i o Antonio! a n t o n i 합체? n t o n i o Antonio! a n t o 안 i o Antonio! a n t o n 할수 있어 브르, 여러분 좋아요 한번 o n i o a n t 아직 알수 있어 브르 g 르 s 갱스 n i g a 니브르 t 르 r Gussini, Gangster g u 야 s i 야 i Gangster Gussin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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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밀리긴 밀리죠, 여러분? 합체, 합체, o b o 합체 o p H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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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o 이 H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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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o p Hop, h o 이 비전네 마키나 비전네 마키나 이탈리아 브레노 애니메이션 송에서 봤었죠 비전네 마키나 애니메이션 송이 떠오르네 비전네 마키나 스테키리토 이물 보이죠 치라바 첼레스테 이거 맞나 자동 재생돼 합체 아 이게 안 됐어 밀어

도카야, 안돼! 이 이거 어떻게 저 친구 만들 수 있어 저 생쥐? 시클레테라, 비시클레테라. 세로로 길어가지고 뭐 답이 살짝 없는 느낌인데. 시클레테라, 비시클레테라. 집중해. 할수 있어. 갱스탈 구시니. 갱스탈 구시니. 희망을 버리지 마. 시클레테라 한번 흔들어. 나이스 안토니오. 안토니오. 네티네 와. 흔들어는데왜 게임 오버죠? 어이가 없네. 시클레테라, 비 시클레테라. 약간 버그 같은 상황이 가끔씩 펼쳐지는데 이번에도 그럴 줄이야. 자 어떻게? 대나무 아쿤과 안토니오를 잘 합쳐야 됩니다. 눈치 봐가면서. 합체. 합체. 제발 합체. 야. 나이스. 마티아즈. 이거 흔들면 돼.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생선 팔. 사라져. 아 망치. 자 망치를 쓸만한 스테이지를 만들었네. 자 생선 없애. 라코네티, 밤보네티. 어? 이러고아 너무 아쉬운데. 아 이걸 흔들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를. 아.. 쉬운데 아니 괜찮아 그냥 합시다 그냥 해 그냥 해 왜냐면 희망적이기 때문에 지금 누가야 어떻게 밀면 될 수도 있어 안토니오, 오 안토니오 여기 무게를 실어 무게를 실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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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마키나 피초네 피초네마키나 이러고 흔들어봐 아 쉐이키 쉐이키 카카시토 사텔리토 카카시토 사텔리토 생지 인공위성 카카시토 사테리토. 합체. 두카야. 두카야. 갱스터 이니 시클레테라. 시클레라 갱스터 니 합체. 안토니오. 안토니오. 두카야. 와. 시클레테라. 비식레테라. 위치 좋습니다. 아니 생지 인공위성. 아 이름 까먹었어. 엄청 재밌는 이름인데 방금 들어온데 까먹었네. 초밥 고양이 합체. 스레리토이 불보니토 합체. 야스레리토불베토 방금 콘센트랑 전구가 이름이 적어인것 같습니다. 스께리리또. 좋지 않아 좋지 않아. 브르브르, 갱스테르 구시니. 갱스테르 구시니. 합체. 아, 좋지 않아. 시클레테라 비시클레테라 시클레테라 시클레테라 비시클레테라 몇 마리야 자, 미리 자리 잡고 누가야? 누가야? 마티아 마티아스 미리미리 좀 마티아스. 어느 정도 합치를 해 줘야 나중에 뭐 게임 오버가이 되든, 그때라도 합체라도 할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절망적이라도 합체는 잘 해줘야 돼. 그래, 나중에 쉽게 합체할 수 있다는 거. 가야 일로 초밥은 일로, 안 돼! 이또 만들면 돼! 어? 왜 이래? 안토니오브르브르갱스르 구시니 갱스르 구시니 일로 최대한 자리 확보 르다오르 no! oh, no! 부활 이어서 오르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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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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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제발 왜 이렇게 그렇게 우뚝 써 있는 거야! 아 일단 망치, 일단 자전거 없애. 걸리적거리야. 그리고 흔들어 볼까요? 흔들어 흔들어. 제발. 오 그렇지 그렇지. 왜또 가로 막는 거야? 또 추가 망치? 자 가라. <laughs> 드릴라레로 트라말리마. 드릴라레로 트라말리마. 와 근데. 끝판왕 보스가 또 있다고 와 도전 욕구를 불러 일으키는데 그러면 이 친구를 옆으로 밀고 한번 해봅시다 그래 누가 이긴 해보자고 어 드림 말레 이걸 한번 더 하면 되잖아 지금 한 행위를 할수 있어 할수 있어 어, 밀어 밀어 옆으로 가자 여기다 이제 초밥 쌓아 주고요 드림 말레로 드라마리마 할수 있어 할수 있어 브르르르갱스터 구시니 갱스터 구시니 와 도카야. 보스가 또 있다고 추가로 진짜 물음표 캐릭터 얻으니까 보스까지 있어버리네 브르갱스 구시니 보스 다음도 있진 않겠죠? 어! 말이 안 되는데 지금레 테라 펭귄 겨우 만들었는데 안토니오 초밥 고양이 혹시 모르니까 배에 만들어주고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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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면 안돼 스테케리이불보토 자아... 여기다가 초밥 최대한 만들어주고 나이스 미리미리 합체를 좀 해줘야 나중에 좀 답이 있거든요? 미리미리 합체 온도 좀 따라야 되는데? 떼라 비시클렛 떼라 밀어 제발 초밥 아... 안 없어졌어 시클비 안토니오 안토니오 나이스 브르 갱스터 구시니 리토이 불보니토 답이 없는데 두야 오스를 어떻게 만들어 칼로 두카야 시클레테라 비클레테라 오늘 작정하고 만들었네 이번 맵은 오타은 시클레테라 시클레테라 와 슈데케리토이 불보니토 누구인지 감도 안 잡힙니다. 저 마지막 보스, 진짜 보스인데 망치로 없애면서까지 만들어 놨는데 그 다음이 있을 줄이야. 누가야? 누그 사이 에좀 실력이 상승한 느낌. 불보니토 와몇번 부활을 해. 부활하자마자 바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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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사. 그리고 부활. 그렇게 하면은 아직도 안 돼? 인식하기 전에, 인식하기 전에, 루카야. 부활. 또, 부활하고? 오! 루카야. 합체 캐릭터였네. 마지막 보스 캐릭터는. 와. 거의 100번 부활했을 겁니다. 진짜. 이거 영상 편집해서 그렇지. 이 판. 2시간 플레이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인간이 할수 없는 게임 수 없게 만들어놨어요 일반적인 플레이어로는 그래서 계속 그냥 부활하자마자 쌓았죠 이 통을 넘치게 바로 게임 오버되면 또 쌓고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플랜 해야만 얻을 수 있는 보스 캐릭터라는 거얘 그냥 합체 캐릭터에서 넘어온 것 같은데 이거 버그 같은데 원래는 없어야 될 캐릭터 같기도 하고 근데 여기 있는 모든 캐릭터가 합체된 것 같네 자전거 다리 테슬라, 인공위성 안테나, 브로콜리, 선글라스, 펭귄 있을 거다 있네요 그럼 이렇게 해서 끝판왕 보스 캐릭터까지 얻었다는 걸 알아가주시면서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까지 뿅!